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퓨리턴 대학교 엘에이 소재하고 있는 그 대학원의 건강학 박사 과정생들을 아시아 전체 지역을 맡아서 가르치고 있는 김명중 교수입니다. 한국에서는 합동연합학술원에서 지도하고 있으며 지금은 삼 기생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 년 팔 학기 과정을 거쳐서 저에게 배운 사람들은 논문 작성 후 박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에, 지금 여러분하고 지금 제가 말씀하고 싶은 것은 건강학 하면은 분야가 아주 많습니다. 넓고 아주 깊은 분야를 연구를 해야 되는데 많은 에, 과정을 배우는 그 동안에 여러분들은 저에게서 무엇을 배우냐, 중점적이고 핵심적인 것은 세포 부활의학입니다. 즉 내 몸의 세포가 여러 가지 약초나 또는 화장품 등을 이용해서 피부를 통해서 흡수를 시킵니다. 또는 복용을 하거나 마셔서 또 내 몸의 세포를 부활시키는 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포가 부활이 된다는 것은 우리 몸에 노화된 세포, 변형세포, 염증에 물든 염증세포, 기형세포, 암세포 여러 가지로 정상적인 세포가 아닌 모두 뭉뚱그려서 그거를 고장난 세포라고 합니다. 고장난 세포를 모두 제거를 하고 정상세포로 복원을 하는 것이 세포 부활의학입니다. 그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부활의학에 대해서 어떤 것이 부활인지를 여러분에게 지난 사십 년 동안을 미국, 중국, 일본, 한국을 비롯해 여러 나라에 퍼져나가서 거기에서 어, 보고가 되고 올라온 그 체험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중풍 환자입니다. 중풍 환자는 뇌가 산소 공급이 되질 않아 죽었을 때에 오는 뇌경색이 있고, 뇌의 미세혈관 어느 한 부분이 터져서 나타나는 뇌출혈이 있습니다. 뇌경색과 뇌출혈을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한의학에서는 중풍이라고 합니다. 가령 왼쪽 뇌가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순식간에 죽, 죽어버릴 경우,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죽거든요.
그러면은 오른쪽이 반신불수가 되고 오른쪽 뇌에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죽어버리면 왼쪽 전체의 반신이 불수가 됩니다. 그리고 양옆이 전부 산소 공급이 되지 않아 죽어버리면은 의식불명, 전신불수가 됩니다. 또 하나, 한 뇌 두정엽의 중간, 중앙에서 터져버리거나 막혀버리면은 사망에 이르거나 평생을 누워서 의식불명 상태로 살아야 합니다. 병원에 가서 응급환실에 가서 응급하는 것은 좋습니다. 해야 됩니다. 중풍에 쓰러지면은 즉시 병원에 가서 응급실에 입원해 가지고 살려내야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 현대의학이나 한의학, 한의원에 가서 대침을 맞는다든지 그러한 여러 가지 요법으로 치료를 해도 한번 굳어진 팔다리 또는 말을 못하고 더듬거리는 거, 그리고 전신이 불수이 되는 거, 이것은 고칠 수 없습니다. 후유증이 반드시 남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뇌세포는 태어날 때부터 모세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세포가 죽어버리면 엄마 세포가 없기 때문에 딸 세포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죽은 그 부위가 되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에 후유증으로 오는 반신불수, 전신불수는 살려낼 수가 없고, 그 후유증을 가진 상태에서 팔다리가 구부러진다든지 말을 못한다든지 이러한 상태로 평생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내가 권고합니다. 셀젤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 전에 개발한 것인데 사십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가 됐고 지금 국내에도 끊임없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셀젤입니다. 그걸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바르고 어, 어느 정도 마사지 한 다음에 한증실에 들어가서 땀을 냅니다. 에, 땀을 내면 비 오듯이 많이 흘러나와요. 그래서 몸 안에 독소, 노폐물, 화학물질, 발암물질, 중금속 전부 빼냅니다. 빼내면서 동시에 셀젤 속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뜨거운 그 원적외선 또는 뜨거운 열에 의해서 피부를 뚫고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뇌까지도 다 흡수가 돼서 살려내 버립니다. 죽어버린 뇌세포가 엄마 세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회복을 시킵니다. 다시. 그럼 뇌가 되살아나면은 이제 팔 구부러졌던 것도 펴라, 어? 움직여라. 물론 십 년, 이십 년 오래되면 이제 석화, 석회화가 돼서 굳어 있어요.
그러면 뇌가 살아나서 피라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만 피고 끝까지 필 수가 없어요. 그때는 이 중점적으로 하루에 여러 번 이 팔다리 굳어진 부분을 셀젤을 바르고 그 부분만 특별히 또 관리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상태로 약 육 개월 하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옛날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동서양 의학에서 낫지 못하는 거, 이것을 불치병이라고도 하고 난치병이라고도 하는데, 예, 이 난치병, 불치병 중에 하나가 중풍 환자의 후유증입니다. 이것을 완벽하게 되살려내고 건강하게 복원을 했다고 한다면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세포부활의학이라는 것입니다. 세포부활의학의 실내를 하나씩 이렇게 몇 가지만 오늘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먹는 약초나 화장품으로 도구로 삼아서 여러분의 몸을 살려내는 겁니다. 되살려내는 것, 건강을 복원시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사십 년 지난 사십 년 동안을 제가 연구한 것을 가지고 세포 부활의학을 이 년 팔 학기 박사과정에서 가르치고 있으며, 그걸 배운 사람들은 박사, 건강학 박사 학위를 미국 퓨리턴 대학원에 졸업증서, 성적증명서, 박사 학위증 이 세 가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 박사 학위증 받은 사람은 건강학 박사라는 것은 전 세계에서 최초고 처음입니다. 개설된 것이 이런 아주 뜻깊은 학위증이 되고, 또 불치성, 난치성까지도 치유하는 것을 다 배웠기 때문에 주변에 불우한 사람들, 아주 병으로 인하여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이 스스로 사명감을 가지고 되살려준다는 뜻도 있습니다. 얼마나 보람 있는 일입니까? 동서양의학으로 낫지 못하는 것만 제가 지금 몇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오십견이라는 거, 아주 흔한 질병입니다. 그러면 이 견갑골 주위, 어깨 부위가 단단히 굳어버려서 그 안에 들어가는 혈관이 혈액이 흐르지 못하게 되고, 근육이 굳으면은 그 주위 밑에 흐르는 신경을 눌러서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아프고 뼈도 역시 굳어버리고 인대나 힘줄 이런 것 모두가 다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대여섯 가지가 같이 질병으로 오기 때문에 이거를 오십견이라고 하면 일본에서 사용하는 용어이지 나이 삼십 대에도 오십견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과사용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즉 그 부위, 어깨 부위를 사용을 많이 젊어서부터 했기 때문에 오는 증세다 해서 과사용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완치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전혀 완치할 수 있는 동서양 의학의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리치료를 받는다든지 병원에서 침을 맞으면, 맞으면 그때에는 통증을 잡아주기 때문에 낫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그 방법도 나쁘다는 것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오십견 하면은 이렇게 팔도 올리지를 못해요. 아파갖고 찢어질 듯이 아파서 올리지도 못하고, 화장실에 가면 심할 경우 부인이 오십견에 걸렸다. 그러면 남편이 따라가서 대변 보고 대변을 닦아줘야 됩니다. 손이 돌아가질 않아요. 그게 오십견이에요. 한쪽 어깨에 온다. 그러면 이쪽 반대쪽도 반드시 오십견이 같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 팔이 다 오십견이 심할 경우에는 옷도 못 입고 대변도 잘 볼 수가 없고 생활, 일상생활 밖에 가서 외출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팔이 찢어질 것 같아요. 못 올립니다. 그런데 셀젤을 발라놓으면은 이십, 삼십 분도 안 가서 벌써 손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약 일 개월 이상 저녁에 바르고 자고 아침에 씻어내고 또 아침에 바르고 낮에 이제 또 닦아내는데, 이때 찬 수건은 절대 쓰면 안 됩니다. 따뜻한 수건으로 닦아내고 또 바르고, 이렇게 셀젤이라는 제품으로 한 달 이상 하면은 아무리 심각한 오십견도 정상으로 다 복원이 됩니다. 그러면 동서양 의학이나 대체의학으로 낫지 못한 오십견을 완벽하게 치유를 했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치료 행위가 아니라 세포가 부활이 돼서 다시 젊은 어깨로 바뀌어 버린 것이기 때문에 치료가 아닙니다. 세포가 부활이 돼서 건강한 어깨로 다시 복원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세포 부활의학입니다. 이거를 여러분은 나한테 배우는 것이니까 얼마나 소중한 분야인지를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가장 흔한 것 중에 발꿈치 보면은 뒤가, 뒤 발꿈치, 뒷발꿈치가 금이 가고 쩍쩍 갈라져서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하면은 주로 식당에서 서서 하루 종일 일하는 여성들에게서 많아요. 식당뿐 아니라 앉아서 일하는 것보다 서서 일하면 하중을 못 받아서, 하중을 받아서 뒤꿈치가 갈라집니다. 이거 벌어지잖아요. 벌어지면 거기에 피부 조직이 엄마 세포가 있거든요. 표피, 진피 다 엄마가 있어요. 그런데 딸 세포를 만들 수가 없어요. 만들지 않으니까 붙질 않아요.
그러면 병원에 가서 이식수술 할 수 있냐? 이건 이식수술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약이 병원이나 일반 동서양의학으로 바르고 먹는 약으로 아무리 먹어야 벌어진 자리가 붙어버리질 않습니다. 세포가 부활이 돼야 됩니다. 뒤꿈치 갈라진 그 부위의 세포가 부활이 돼야만이 붙게 돼 있어요. 여러분, 믿지 못하거든 셀젤로 해보십시오. 단 하룻밤만 바르고 자도 한 오십 퍼센트는 벌써 붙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십오 일에서 한 달 정도 하면은 발 뒤꿈치도 깨끗하게 원상 회복이 됩니다. 이거는 동서양의학으로 불치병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남들은 어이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 뒤꿈치 하나 못 고쳐요? 사실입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또 하나 일본에서는 셀젤을 가지고 사간 일본인이 아주 세포 부활이 잘 된다고 하니까 수년 전에 한국에 와서 나한테 직접 사가지고 가서 바르기를 시작했는데 그게 바로 당뇨병으로 인한 발가락이 괴사된 겁니다. 발가락이 아주 썩어요. 썩어서 심하게 썩은 그 발가락은 이제 발목을 끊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위로 올라오거든요. 썩은 그 괴사되는 조직이. 그래 빨리 잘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 새까맣게 괴사된 조직이 부활이 되질 않거든요. 다시 세포가 만들어지질 않기 때문에 최종적인 방법은 발가락이 그러면 발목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더 이상 괴사가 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수술 행위밖에 없습니다. 다시는 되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일본에서 나한테 온 그분은 발가락을 두 시간 간격으로 바르라고 했습니다. 셀젤 두 시간 간격으로 바르고 닦을 때는 반드시 따뜻한 수건으로만 해야 돼요. 찬수건으로 하면은 추워서 시려요. 그 바른 부위가. 그래서 따뜻한 수건, 온타올로 또는 건, 건조한 타올로 닦아내고 다시 또 두 시간 후에 발라야 돼요. 항상 바를 때에는 얇게 바르면 안 됩니다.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즉 피부 살 색깔이 안 보일 정도로 두껍게 발라야 돼요. 이거를 계속 하시면 됩니다. 계속. 그렇게 해서 만약에 세 달 후에 그게 되살아나서 건강한 발가락으로 복원이 됐다고 한다면은 수술 안 받아도 되는 거를 복원을 시켜주었기 때문에 얼마나 좋습니까? 그분이 그것을 경험을 하고 일본으로 우리 제품 셀젤을 수출해 가겠다 해서 계속해서 일본은 저에게 와서 수입해서 갖다 판매를 잘하고 있습니다. 일본 지사가 만들어진 것이죠. 자, 여러분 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또 더 중요한 거는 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에, 간경화 환자라는 그 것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합니다. 에, 대구 근처에서 살고 계신 분 중에 시가 댁이 유전적으로 간암이나 간경화로 다 죽었어요. 그 시가의 형제들이. 그래서 자기 남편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살았는데 건강하기 때문에 간경화나 간암에 걸리지 않는다 하는 것을 믿고 있었고, 지방, 집, 그, 저, 그 직업을, 직업을 갖고 잘 에, 출퇴근하면서 근무하고 건강한 생활하다가 갑자기 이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간경화라는 진단이 또 나타난 겁니다. 그 집안은 전부가 다 간경화로 죽었어요. 형제간이. 그러니까 복수가 차가지고 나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윗배 있죠. 윗배 오른쪽에서 왼쪽까지 쭉 바르라고 그랬어요. 바르고 발라서 그거를 계속해서 두 시간 후에는 닦아내고 또 바르고 또 닦아내고 또 바르고 이렇게 두 달 정도 하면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고 내가 충고를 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이 개월 후에는 결국 어, 되살아나서 건강한 간으로 회복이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간세포가 되살아났기 때문에 그게 치유가 된 것이지, 간경화가 복수가 차면은요 이미 간 건너간 겁니다. 동서양의학으로 나을 수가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것도 되살려냈다. 이게 세포부활이 의학이고, 이러한 체험 사례가 그동안 삼사십 년 동안 국내외를 막론하고 엄청나게 많은 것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사십 년 동안 지금도 숱하게 건강한 몸으로 회복이 되었다는 것이 날마다 전화가 와요. 자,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내 몸 안에 있는 체내 세포를 말합니다. 몸의 피부세포는 말할 거 없어요. 피부세포가 되살아나는 것은 의학적으로 드러내서 검증한 자료도 있습니다. 세포가 부활되는 게 있어요. 피부를 조직을 드러내 가지고 조사한 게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검증 자료가 다 구비되어 있는 에, 합동연합학술원에서 건강학 박사로 등록을 하시면 이걸 다 배우게 됩니다. 등록을 하셔서 어, 여러분도 좋은 그 건강을 하게 대한 그 내용을 잘 충실하게 이 년 동안 배우시고 사회에 나가서 건강한 박사로서 떳떳이 사업도 하시고 활용도 하시고 젊은 분들은 대학교에 교수로도 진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남을 위해서도 건강을 많이 건강하도록 고쳐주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